여덟 번째 과정은 차근차근 이끌기입니다. 본문에 있는, 그러니까 우리 책에 나와 있는 추론 예를 하나 봅시다. 1. 바이러스가 생물이라는 것은 것이 거짓이라는 것은 거짓이다. 2. 박테리아는 생물이다. 따라서 바이러스는 생물이고 박테리아는 생물이다. 여기서 이 추론이 타당한지, 그러니까 마땅한지, 그러니까 전제가 참이라면 결론이 참이나 언제나 참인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추론 규칙을 통해서 이 전제에서 결론이 따라 나오는지 확인하면 되는데요. 이 전제를 지금까지 배웠던 추론 규칙을 통해서 전제를 조작한 뒤에 조작하여 가면서 이 결론을 만들 수 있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이거를 차근차근 이끌기라고 하는데요. 이제 그 차근차근 이끌기를 통해서 어떻게 결론이 타당한지, 그러니까 이 추론이 타당한 추론인지 확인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똑같습니다. 이 1번 전제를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바이러스가 생물이라는 것은 것이 거짓이라는 것은 거짓이다. 2번도 똑같죠? 박테리아는 생물이다. 따라서를 바로 쓰지 않고요. 이렇게 슬래시 두 개를 치고 따라서를 씁니다. 이것만 다릅니다. 바이러스는 생물이고 박테리아는 생물이다.
이제 추론 규칙을 통해서 전제를 조작한 다음에 전제를 변형한 다음에 이 결론과 똑같은 명제를 만들어내면 됩니다. 이제 세 번째로 할 것이니까 3번이라고 쓰고요. 일단 보면 이 바이러스는 생물이고 박테리아는 생물이다 보면 이고로 연결되어 있고 앞에는 바이러스에 관한 내용이 나오고 뒤에는 박테리아에 관한 내용이 나오죠. 근데 다행히도 이 1번 전제에는 박테리아라는 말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바이러스에 대한 내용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1번을 어떻게 바꿔서 바이러스는 생물이다 라는 말을 만들어내야 될 겁니다. 보면 거짓이라는 것은 거짓이다가 보이네요. 그러면 거짓이다 없애기를 한번 사용해 보죠. 1에서 거짓이다 없애. 이 추론 규칙을 사용한다고 말하는 겁니다. 네, 그러면 없애보죠. 그러면 거짓이라는 것은 거짓이다를 빼면 바이러스가 생물이라는 것이 거짓이라는 것은 거짓이다를 빼면 바이러스는 생물이다죠. 바이러스는 생물이다. 그러면 여기 결론에 나와 있는 바이러스는 생물이다 이거 하나 얻었네요. 그러면 이제 나머지는 박테리아는 생물이다를 얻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두 문장을 이고 넣기를 통해서 연결하면 되는 거잖아요. 보면 2번에 박테리아는 생물이다가 있네요, 이미. 그러면 다 만들었죠. 그러면 4번 네 번째로 일단 바이러스가 먼저 나오죠. 그러면 3번과 2번을 해서 이고 넣기를 하면 됩니다. 3과 2에서 2에 이고 넣어. 그러면 바이러스는 생물이고 박테리아는 생물이다 이렇게 되죠. 박테리아는 생물이다. 결론과 똑같은 명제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면 끝난 겁니다. 끝이라고 쓰는 거죠. 끝. 이제 다시 봅시다. 이 결론 따라서 바이러스는 생물이고 박테리아는 생물이다가 여기 그대로 나와 있죠. 바이러스는 생물이고 박테리아는 생물이다. 그런데 이 말을 이끌 때 이 두 전제만 사용해서 두 전제와 추론 규칙을 사용해서 이 전제 안에 결론이 숨어 있었음을 보여준 겁니다. 그래서 전제 안에 결론이 있었으니까 전제가 참이면 결론도 참인 거죠. 전제 안에 결론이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전제랑 결론이, 그러니까 전제 안에 결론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건 이제 마땅한 추론이고요. 만약에 밝히지 못했으면, 그러니까 이 전제를 추론 규칙을 사용해서 막 조작을 했는데 결론이 안 나온다면 그 추론은 타당할 수도 있고 마땅할 수도 있고 마땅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마땅하지 않은 추론이어서 결론이 안 나왔을 수도 있지만 제가 만약에 푼다고 치면 제가 잘 몰라서 그 추론을, 결론을, 전제에서 결론을 이끌어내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 경우를 배제시킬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결론이 안 나온다 이러면 좀 난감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렇게 하나하나 쓴 이유는 이게 일단 다시 처음에 보면 여기 바이러스 생물이라는 것은 거짓이라는 것은 거짓이다 보면 이거 지울 수 있겠네? 그리고 바이러스는 생물이다 있는데 박테리아는 생물이다가 있는데 이거 일로 가고 이거 일로 가니까 이거 넣기 하면 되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이게 이렇게 습관을 들이면 복잡한 문제를 못 풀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짧은 문장이어도 되게 인간이 눈이 간사해서 잘 틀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계적으로 하나하나 써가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일 겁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써봤고요. 그러면 이제 다음에 가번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가번 문제는 다음 추론의 전제로부터 결론을 차근차근 이끌어내보라 라는 건데요. 2번 문제만 봅시다. 2번 문제는 삼봉이 불교를 믿지 않았다는 말은 거짓이 아니다. 율곡이 불교를 믿지 않았다는 말은 거짓이다. 따라서 삼봉은 불교를 믿지 않았고 율곡은 불교를 믿었다 라는 문제인데요. 이 문제는 앞서 우리 얘처럼 1번, 2번 이렇게 안 써있죠. 뭐 1, 삼봉이 불교를 믿지 않았다는 말은 거짓이 아니다 이렇게 안 써있잖아요. 그러면 일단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1. 그리고 삼봉은 정도전이죠. 그리고 율곡은 2이고요. 그리고 율곡이 불교를 믿었다는 말은 일부 율곡 전공자들이 반박할 수도 있는 내용일 것 같네요. 일단 보면 삼봉이 불교를 믿지 않았다는 말은 거짓이 아니다. 2번은 율곡이 믿지 않았다는 말은 거짓이다. 따라서 삼봉은 불교를 믿지 않았고 율곡은 불교를 믿었다. 이제 차근차근 이끌기를 사용을 하면 되는 거잖아요. 세 번째로 할 거를 생각해 보면 결론에 보면 삼봉은 불교를 믿지 않았고 율곡은 불교를 믿었다. 그러니까 삼봉에 대한 내용과 율곡에 대한 내용이 이고로 연결되어 있는데, 다행히도 전제 두 가지가 하나는 삼봉을 다루고 하나는 율곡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보면 1번에서 삼봉은 불교를 믿지 않았다는 말은 거짓이 아니다. 예, 그 거짓이다 없애를 사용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1에서 거짓이다 없애. 거짓이다 없으면 없애를 하면 삼봉은 불교를 믿지 않았다죠. 이 거짓이 아니다 있으니까요. 불교를 믿지 않았다. 그리고 네 번째로 할 건, 이거는 이제 이 삼봉이 불교를 믿지 않았다는 이미 이 전 결론에 있는 내용이니까 더 이상 뭘 하지 않아도 되고요. 네 번째로는 율곡이 불교를 믿었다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2에서 여기도 거짓이다 없애를 하면 되죠. 없애를 하면 율곡은 불교를 믿지 않았다는 말은 거짓이다니까 율곡은 불교를 믿었다죠. 그러면 3번과 4번에서 얻어진 결론을 이고 넣기를 통해서 합치면 됩니다. 보면 율곡이 불교를 믿었다가 뒤에 나오네요. 그러면 3과 4에서 4에 이고너 삼봉은 불교를 믿지 않았고 율곡은 불교를 믿었다.
다 됐습니다. 이제 보면 이게 결론이랑 똑같죠? 전제에서 결론과 똑같은 문장을 만들어냈습니다. 그 추론 규칙들을 통해서요. 이렇게 하나하나 써가는 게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고 지루한 과정일 수도 있지만 저는 정말로 이렇게 하나하나 써가는 게 가장 빠르고 단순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분명히 틀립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요. 거짓이 아니다. 이거 없애고 안 왔다는 말은 거짓. 이거 없어지네. 그래서 3봉은 불교를 믿지 않았고 1법은 불교를 믿었는데 이거 두 개 합치면 이렇게 되네. 뭐 이렇게 하면 뭐 우연찮게 맞을 때도 있고 뭐 뛰어난 두뇌를 가지고 있으면 늘 맞을 수도 있지만 저는 그렇지 않아서 이렇게 하나하나 푸는 걸 선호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래야지 또 복잡한 것이 나왔을 때 더 능숙하게 하나하나 풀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또 훈련이 되면 금방금방 하니까요. 귀찮다고 훅훅 넘기지 마시고 하나하나 해보시는 거 추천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고요. 혹시 의문스러운 거나 질문 혹은 또 다른 할 말이 있으면 언제든지 개의치 않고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